쉽고 빠르게 익히는 수업 가이드 채널 2분 수업 끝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똥쌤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독서 기록 어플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헉! 시간 없다!
먼저 리더스 어플을 다운받습니다. 리더스 어플은 책, 컬렉션, 스크랩, 에세이 등을 손쉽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. 제일 먼저 할 일은 내 서재에 책을 담는 것입니다. 홈에서 돋보기 버튼을 눌러 책을 검색할 수 있고 내가 읽고 싶은 책, 읽는 중인 책, 다 읽은 책을 표시하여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읽고 있는 책은 이렇게 내 서재에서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. 저는 평소에 읽고 싶은 책을 저장해 두었다가 도서관을 가거나 구입할 일이 있을 때 리더스 어플에서 확인합니다. 이 어플의 가장 큰 장점은 책에 직접 밑줄 긋지 않고 기억하고 싶은 부분을 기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카메라 아이콘을 누르고 책을 촬영한 후 형광펜으로 밑줄 긋고 간단한 한마디를 남길 수 있습니다. 위쪽에 책을 눌러보면 내가 읽은 책별로 스크랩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컬렉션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. 수업 주제나 과목, 학년에 맞게 책들을 보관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프로젝트 수업을 하거나 좋은 그림책들을 주제별로 보관하고 싶을 때 활용하고 기억하기 편리합니다. 컬렉션을 만들고 내가 저장한 책 목록에서 선택하여 담을 수 있습니다. 내 서재의 아래쪽을 보면 독서 달력이 있는데요. 내가 스크랩이나 에세이 완독했을 때 책의 표지가 그 날짜에 기록됩니다. 내 서재의 가장 하단에는 내가 월별 읽은 책과 내가 주로 읽는 분야가 통계 처리되어 나옵니다. 독서 달력과 통계는 깔끔하고 직관적이며 책을 더 읽고 싶게 만듭니다. 지금까지 독서기록 어플 리더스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동료 교사나 친구, 학생들과 팔로잉을 통해 서로의 독서를 응원하고 좋은 책들을 참고할 수 있는 유용한 어플입니다.
2분 끝!